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의 사랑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핫! 영탁은 갑자기 서울 마포구 근처 나타났어. 거기에서 뭐래? 자가격리 기간 마치고 바로 한 일? 입니다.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비밀정보원에 따르면 어제 서울 마포구 상암동 사옥 근처 녹화장에 영탁은 트로트맨 F4 멤버들과 함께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영탁은 지난 15일에 마지막 코로나 검사 음성 판정을 받아 자가격리 기간이 끝나자마자 바로 활동을 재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첫 번째 스케줄은 뽕숭아학당 프로그램 촬영이었습니다. 영탁의 앞으로의 활동 기대 많이 해주세요. 다른 뉴스 자가격리 마친 이찬원, 임영웅, 영탁 등 뽕숭아학당 녹화 모습 공개. 자가격리를 마친 미스터트롯, 임영웅, 영탁, 이찬원 등의 모습이 공개됐다. 15일 TV조선 미스터트롯 공식 SNS에는 무사히 다시 뭉친 탑6 여러분께 안부 인사 전하려고 잠시 마스크 벗고 찰칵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공개된 사진은 이날 진행된 뽕숭아학당 녹화 현장으로 버스 안의 멤버들의 모습이 담겼다. MC 붐과 함께 TOP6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카메라를 향해 밝은 미소를 지으며 엄지를 치켜 세우고 있다. 한편 지난 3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이찬원은 14일 최종 음성 판정을 받았다. 이에 따라 이찬원을 포함해 밀접 접촉자로 분류되던 임영웅 등 TOP6 역시 15일 정오를 기점으로 자가격리가 해제됐다. 이들은 이날 오후 바로 뽕숭아학당 녹화를 진행했다. 한편 뽕숭아학당 오늘 15일 녹화 재개 방역수칙 철저히 지켜 진행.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 녹화가 재개됐다. 뽕숭아학당 측 관계자는 12월 15일 뉴스엔에 현재 뽕숭아학당 녹화를 진행하고 있다며 인원을 제한하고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켜 녹화를 진행하겠다고 밝혔다. 앞서 이찬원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정동원을 제외한 미스터트롯, 임영웅, 영탁, 장민호, 김희재가 밀접 접촉자로 분류돼 자가격리에 들어갔다. 다행히 이찬원은 14일 최종 검사 결과 코로나19 음성 판정을 받았고 나머지 멤버들도 전원 음성 판정을 받으면서 자가격리에서 해제됐다. 이에 제작이 잠시 중단됐던 뽕숭아학당 역시 녹화를 재개하게 됐다. 미스터트롯 TOP6 소속사 뉴에라 프로젝트 측은 앞으로도 방역당국의 코로나19 관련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며 아티스트의 건강관리는 물론 사회적 방역 동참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 뉴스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